안녕하세요. 9월에 514 시그니처 챌린지 7번째 시간으로 119일차 어게인 김미경 학자님 강의 내용 중 요즘 어른이 되는 법으로 소통하겠습니다. 요즘 어른이 된다는 것은 시대 흐름에 맞게 행동을 한다는 것인데요. MZ 세대를 먼저 알아본다면 1980년대 초반부터 2000년대 초반 출생한 밀레니엄 세대와 1990년대 중반에서 2000년대 초반 출생한 2세대를 통칭하는 것으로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고 최신 트렌드와 남과 다른 이색적인 경험을 추구하는 특징을 말한다고 합니다. 요즘 어른이 되기 위해 이러한 밀레니엄 시대의 트렌드를 잘 알아야 하고 시대 흐름에 맞게 적응하며 함께하기 위해 늘 공부하며 학습하고 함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인데요. 시대 흐름에 맞지 않게 살아가는 것이 저는 오히려 더 힘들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더욱 빠르게 변하고 있는 시대의 라이프 스타일에 적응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의 저도 MZ 세대의 익숙함에 함께하기 위한 적응에 조금은 어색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세대별 라이프 스타일로 50대인 저에게는 기회가 많았던 시절이라 시장경제, 자유경제로 물건이나 품질, 플랫폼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MZ 세대는 가치 소비, 인격체로 커뮤니티 경제에 살아가고 있는 세대라 물질이 아닌 인격체로 상호작용을 하며 가치 소비로 무한경제에서 ESG의 철학으로 살아가야 하는데요. 커뮤니티에 속해 ESG를 실천하는 시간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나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을 합니다.
MZ세대와 함께하기 위해서는 공부는 필수이며 배움을 습관화해야 하며 요즘은 사용하는 언어 자체도 다르게 해석이 되어 배워야 대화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다른 성향이라 생각합니다. 저에게 20대 중반 이후 딸들이 있습니다. 가족 모임과 특별한 날이면 만나서 소통할 정도로 힘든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 자신이 MZ세대와의 관계를 위해 시대 흐름에 적응하는 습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생각의 차이가 너무 차이 나지 않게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공유하며 함께 나아가는 중인데요. 딸들에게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MZ세대와 소통하는 멋진 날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